다시 한번 해볼게요. 선생님은 백스윙을 할 때 이렇게 채가 좀 닫혀 있단 말이야. 그러면 다운스윙을 할 때 오히려 이렇게 손을 돌리는 느낌이 아니라 그대로 빠져나가주는 느낌이 나야 될 것 같아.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스퀘어는 지금 이게 스퀘어야. 이게. 그러면 이 상태에서 몸통이 그대로 쭉 돌면 이 각도가 스퀘어거든. 그치, 이렇게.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오히려 내가 좀 더 컨트롤 할 수가 있어. 좀 감을 수도 있고 좀 그대로 칠 수도 있고. 근데 이제 팔꿈치를 안쪽으로 모으면서 약간 이렇게 헤드가 닫히면 이제 그대로 치면 닫히잖아, 이렇게. 그러면 좀 몸을 왼쪽을 빨리 열면서 또 요걸 또 지연할 수도 있고. 해보세요.
계속
제가 싹 빠져줄 테니까 바닥 보시고. 바닥 봐요. 응. 그대로 있어요. 움직이지 말고. 그냥 내려 툭 맞추세요. 툭. 저 헤드 모양이 좀 달라요. 공은 왼쪽 그립을 이렇게 많이 감아잡는 이 그립은 백스윙 top 포지션에서 약간 cupping 느낌이 들어야 돼요.
이렇게
근데 자꾸 이걸 펴는 거지. 이렇게 닫히는 거야. 약간 이렇게. 네네네. 이 그립마다 다른 거야. 자, 셋업하고 takeaway 체크할 때는 이거 척추 각하고 같아야 된다 그러잖아.
네.
근데 이 형태 그대로 오른쪽 광배근은 돌고 팔은 위로 올라간단 말이지. 이렇게 돼 있어야 돼. 이렇게 돼서 이제 요 몸 와가지고 여기서 공이 바로 맞아야 되는데 takeaway 하고 요렇게 올라갔어요.
점검해볼게요.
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그 다음에 어깨 열면서 요렇게 페이스면이 이렇게 돼야 돼. 완전히 정면은 아니지만 이게 이제 열린 거거든. 이렇게 돼 있어야 되거든. 근데 약간 이렇게 되는 거지.
항상 이렇게 돼요.
이렇게 해. 자꾸 받쳐. 이렇게 검지 고리 사이로 이렇게. 이렇게. 이해됐어요?